몽마르트 언덕을 쉽게 오르는 방법은 산악 케이블카인 푸니클라를 타고 올라가는 방법입니다. 푸니클라는 대중교통 승차권을 구매해야 탑승이 가능합니다. 몽마르트 언덕은 프랑스 파리 북부의 십팔 구에 위치한 언덕으로 파리에서 유일하게 고지대인 지역입니다. 몽은 작은 언덕을 뜻하고 마르트르는 순교자라는 뜻입니다. 몽마르트 언덕의 지명을 풀이하면 순교자의 언덕이 되는 것입니다. 이곳은 이백칠십이 년 성 드니와 두 명의 제자가 순교한 곳이라고 하네요. 몽마르트 언덕에는 샤크레쾨르 대성당과 몽마르트 묘지가 있습니다.
그냥 개들 데리고 나오는 거. 집이 조그맣잖아. 여기 집이 우리나라에 여기는 대중적인 아파트가 열일곱 평 뭐 이래요. 그리고 방들도 조그매. 근데 얘들이 저 큰 개들이 집에 살리면 어떻겠어? 어, 그러니까 여기 와서 두 시간씩 이렇게 놀려주는 거예요. 이게 보세요. 개들이 꼬리가 다 구십 도로 올라가 있잖아요. 여기가 화가들의 광장이라고 형성이 돼 있는데 과연 옛날에 여기서 고호 고갱이 앉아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을까요? 인사축구 우리나라 옛날 말로 하면 뭐가 될까요? 그래서 여기에 싸니까 예술가들의 단체가 있어요. 그래서 예술가들이 모이기 시작해요. 여기 당시에 또 파리의 집값 이어서 술값이 쌌다. 우리나라 아침이 여기 보면 이건 말씀 안 드려도
예술가들의 혼이 살아있는 몽마르트 언덕은 파리에서 가장 높은 해발고도 백이십구 미터에 달하는 곳입니다. 우리에게는 파리 근대미술을 촉진시킨 곳으로 잘 알려져 있고, 고흐 같은 유명한 화가나 시인들이 모여 살면서 입체파, 상징파, 인상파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안 변한다.
없어요. 고흐가 초기 네덜란드 그렸던 그림과 말기에 프랑스의 남부 지방을 거쳐서 이 파리 지방으로 오는데 그림풍이 굉장히 달라져요. 어떻게 되냐, 말기에는 이렇게 돼버려요. 자, 보세요. 터치를 몇 번 했어?
한 번?
끝이야. 그림 그리시는 분 없어요? 유화는 계속해서 덧칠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막판에 보면 어때요? 어때? 정말 성의 없이 그렇지. 성의가 없어요. 앞으로 당기세요. 차와. 당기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고호 말기에는 결국은 동생한테 빚을 갚기 위해서 급하게 하루에 한 점 이상 빨리빨리 그리고 팔아먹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사줄 사람이 없었어요. 그럼 제가 이따 베르사유 궁전 갈 때 예술가 설명한다 그랬는데, 그렇기 때문에 말기의 그림들은 벌써 터치가 길고 겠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렇게 색깔을 혼합시키는 기법이 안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 하나만 알아두세요. 인상파 화가들은 그림을 저렇게 못 그린다. 왜 그런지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세히 보시면 여러 번 터치를 느껴지세요? 정성스러운 게 좀 보이잖아. 근데 말기에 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마지막 오베스와죠. 거기서 제일 정성스럽게 그렸던 그림이 여기 있는 오베스와죠 교회가 되겠죠. 여러분 여기는 완전히 덧칠을 많이 해갖고 완전히 그림이 한 색깔로 묻어 나오잖아요. 유화의 특징이 이거예요. 그리다가 몇 번 성의 없이 칠하게 되면 여기서 끝나는 거고, 계속 덧칠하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그렇죠. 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버려요.
샤크레쾨르 성당은 대리석 건축물로 성당 양옆에 잔다르크와 루이 구세의 기마상이 있습니다. 성당의 건축물은 로마네스크 양식의 바실리카입니다. 바실리카는 그리스어로 왕족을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된 말로 고대 그리스 신전을 로마식으로 발전시킨 양식입니다.
우리는 미라보 다리 근처에 있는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식당에 왔습니다.
바베큐 킹.
바베큐 킹이에요. 예, 예, 바베큐 킹.
여기 바베큐, 바, 바베큐 킹 레스토랑.
닭고기 먹었는데요. 맛있었어요. 근데 프랑스 사람들은 어, 삼겹살 먹고 있었어요. <laughs> 카스 맥주에다가 삼겹살 먹고 있었고, 우리는 어, 닭고기, 프랑스 요리 먹었습니다.
보는 걸 보여주면서 뭐라 그래? 어디 누구들이 이거거든. 그러니까 절대양권을 보여주고 태양이나 다른 이런 거를 직접 보여주는 건 우상 펴세요. 비 안 와요. 자, 여러분들 들어가는 곳은 절로 들어가.
베르사유 궁전은 파리 시내에서 버스나 전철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베르사유 궁전은 베르사유에 있는 바로크 양식의 궁전으로 원래는 루이 십삼 세의 사냥용 별장이었다고 합니다.
이거 다 찍으면 오래 걸릴걸? 빨리빨리 가야지.
루이 십사 세의 명령으로 대정원을 착공, 건축 전체를 증축하여 U자형 궁전으로 개축했고, 이후에도 증축을 계속하여 현재 궁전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궁전 내부의 호화로운 방들, 상상할 수 없는 크기의 베르사유 정원 등은 당시 프랑스의 화려함과 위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초상화야. 어, 저기 지금 전체 지도인가? 천...
아까 몇 시까지 오라 했어?
다섯 시 십 분인가? 우리 다섯 시 십 분까지 가는 거예요? 응? 다섯 시 십 분까지. 응.
옛날에 아, 정원 봐라. 예전에 가이드들이 들어와서 설명 엄청 해주던데 그 당시는 하고 요즘엔 안 하는가 봐. 응?
사진이야, 사진.
사진 아닌데?
사진이야.
왜 사진 안 만지면 안 돼요?
아니,
그림이야 다. 그림이야.
사진이야.
저 면 봐, 면. 저런 면이 다 그림이지. 저거 덧칠을 여러 번 하면 그림 저렇게 된다 그랬어.
사진이라고. 아, 이거, 이거 봐라.
아.
Kahit yun, tapos sinabi niya yun, pero gusto niya nakawin yung money. Binenta niya, tapos nakawin niya yung money. Oo, sinabi na.
어, 샹들리에다.
엄마 이러고.
이대로 왔다.
진실?
베르사유 궁전에서 가장 화려하다는 거울의 방은 열일곱 개의 창문과 오백칠십팔 개의 거울이 있는 곳입니다. 국빈이나 사신이 국왕을 만나러 가는 통로이자 국가의 주요 연회나 행사가 열렸던 곳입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후에 평화의 조약 체결도 이곳에서 행해졌다고 합니다.
평민들 고생 엄청나게 시켰을 것 같아. 고열을 빨았어.
어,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
어? 어떻게 찍어?
어?
찍을 수가 없어.
아, 위로 이렇게. 어.
어, 어떻게.
거울의 방만큼 인기가 많은 방은 바로 마리 앙트와네트 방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달리 마리 앙투아네트는 그리 사치스럽지도 않았고 그 시대 다른 국가의 왕비들보다 더 알뜰하게 궁 살림을 꾸려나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방에서 느껴지는 화려함은 그런 오해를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유럽 여행 중 가장 좋은 호텔에서 잘 자고 푸짐하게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다음 일정은 프랑스의 고속전철 떼제베를 타고 스위스로 이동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